포말과 같은 색즉시공의 형상에 고착된 욕망의 인간들은 다 지옥으로 갑니다. 신의 모험으로 주신 자유의지는 시험이 되어 역경을 이기는 인간을 보시고 신은 희열, 기쁨이 있으십니다. 신이님은 전쟁 고아로 누구보다 고생하시고 성견지명 저출산 예언, 예언은 사기로 오해받으시고 최근에는 추행, 횡령, 모함, 서류 조작하는 등 누명으로 억울하게 매도되십니다. 이는 목생화의 구근으로 진사년에 성인이 출현하는 해산의 고통이라 하십니다. 아속소조 제약업, 개요무시 탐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악음 개참회, 탐진치 삼독, 신구의 삼업에서 벗어나 회개 참회해야겠습니다. 지금 신상필벌이 지켜지지 않고 상동벌이의 비정상은 사필귀정의 섭리로 정리될 것입니다. 질문입니다. 영, 영업이익률의 이익률 구십칠 점 사 퍼센트 신고한 세금 납부는 정치인 중 압도적 일 위이십니다. 서울역 우산 나눔 및 무료급식 오십오 년은 어떤 인간도 할 수 없습니다. 소망 나아가 소명의 사인 불인의 신인과 인간의 차이에 대하여 섭리의 말씀을 주십시오, 신인님.
음. 여기 지우지 말아요. 여기 보면 상동벌이 있지. 이 상동벌이는 원래 말은 아, 안 써지는구나. 어, 이거 줄여버려. 원래 말은 당동벌이에요. 당동. 당동벌인데 내가 이걸 고쳐 쓴 거야. 당동벌이는 이, 이 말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당동벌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같은 당끼리는 패를 짓고 이 사, 다른 당은 그냥 벌을 준다. 이런 말이거든. 그런데 나는 이걸 원래 상동벌이라고 그래. 상. 같은 패는 상을 주고 그래 안 그래? 다른 패는 벌을 주는 거야. 이 말로 내가 바꿔 쓴 거야. 어, 그래 우리 원래 고사성어에는 당동벌이야. 그리고 여기 신상필벌도 신상필벌도 이 신자야. 믿을 신자. 상하고. 알겠죠? 어, 믿음을 가는 사람 상을 주고. 어? 신상필벌. 반드시 이걸 해야만, 이 신상필벌 해야만 질서가 잡힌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빨리 쓰다 보니까 신자를 이런 걸 쓸 때가 있어. 어, 몸, 어, 몸을 바로 가진 자한테는 상을 주고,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신상필벌. 이 신자입니다. 요거는 당동벌이를 일부러 이렇게 써. 같은 이, 요, 요, 이 상. 같은 놈한테는 상을 주고 다른 놈한테는 벌을 준다. 상동벌이는 별도로 내가 지어낸 말이야. 참고를 하시고, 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진인의 질문은 내가 답은 뭐 간단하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는 것도 알아요. 모르는 게 아니야. <laughs> 시간이 없는 것도 압니다. 신인을 보고 사도부도 신인출이라 그러죠. 네. 사도부도 신인출이다. 신인은 어디서 온다고? 섬도 아니고 섬도 아니고 섬이 아닌 것도 아니야. 아죠. 사도부도 신인. 우리 한반도는 사도부도예요. 네. 우리 한반도를 한문으로 내세우면은 사도부도라 그래. 섬인데 섬이 아니야. 맞아? 그럼 또 신인은 또 사인불인이야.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야. 사인, 사람은 틀림없는데 사람이 아니네. 사인불인 신인출. 예언서에 나오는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 한반도에 온다는 거야. 동방에. 맞죠? 음. 그런데 이 사람이 또 무슨 사람이냐? 어? 성씨가 있어 없어? 화성부지. 화성부지가 신인출이야. 그죠? 음. 또 그러면 이거만 있나? 무부지자. 애비가 없다네. 그죠? 음, 무부지자 신인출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오면은 지금 저 우리 신인님이, 진인님이 이야기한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섬인데 섬이 아니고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고 성씨가 없는데 성씨를 알 수가 없고, 응? 그지? 또 아버지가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신인이야. 맞죠? 요 네 가지가 신인에 대한 기본 팩터야. 이게 이렇게 일치해야 돼. 일치하죠? 그 다음에 뭐 서울서 나야 되고 뭐하고 뭐 또 서른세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신인은 증명이 너무 많아. 또 특징은 모든 사람과 천사 테스트하면 궁합이 백 점이에요. 그 신인밖에 없어. 어. 이거하고도 요 꽃잎파리하고도 궁합이 백 점이에요. 그럼 나는 궁합이 백 점이 아닌 게 있나? 근데 인간들은 백 점이 되는 게 없어. 그 차이가 있죠? 그 여러분이 테스트 해봤지?
그런데 나를 모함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우리 진인 말은 전부 내가 여기에서부터 비롯돼야 돼. 이게 비롯되면은 나머지는 변방이야. 이제 알겠죠? 이자가 성씨가 공전멸병이다. 아니, 성씨가 이렇게 공전멸병이잖아. 그죠? 그러면 이 성지가 공전멸병이니까 헛이다. 벌써 나오죠? 서울에서 나야 된다. 그래 안 그래? 영육간에 마음은 영이고 이거는 피혈자는 육이죠? 이게 삼십삼 핵이 안 되면 또 마방진이 안 맞아. 또 이놈의 성은 또 십일 핵이어야 돼. 맞아 맞아. 모든 게 다 맞아. 다 일치하는 조건을 가진 자를 여러분들이 보고도 못 알아보면 되겠나? 지금 나를 조사하는 사람들은 내가 누군지를 몰라. 어, 허공을 헤매는 거예요. 코끼리 발톱을 보고 날카롭게 생겼대. 그래 안 그래? 코를 보고는 몽둥이 같이 생겼대. 사람 두드려 패는 놈 아니냐. 내가 그런 사람이야? 전체를 봐야 돼, 전체. 내 과거를, 내 과거를 보면 포복절도를 해. 어떻게 살았나. 독신 생활을 하면서 옛날에는 고아원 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여자들 뭐 애들도 뭐 이렇게 어 이렇게 돕고 하다 보니까 그게 얽혀 있었지만 그 이후에 계속 혼자야. 알겠죠? 뭐 여기저기 고아원에다가 뭐 내가 돈을 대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런 복지 쪽에 있을 때는 뭐 그 뭐 양자도 있고 뭐 이렇게 복잡하지만 나중에 나는 항상 혼자야. 오십 년 전부터 내하고 다니던 사람이 하늘궁에 지금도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일요일 되면 집에 우리 집에 와서 밥도 해주고 그래. 음. 이거 누구예요? 요, 요, 요. 김, 김명수 고문이 우리 집에 와서 뭐 밥도 해주고 뭐 그런 사치도 있잖아. 그 나는 언제나 혼자야. 음. 그런데 여러 사람이 나를 그냥 이상한 사람처럼 만들어. 무슨 하늘궁에 그런 일이 있노? 아, 여기에서, 여기서 꽃다발 주는 사람을 어떻게 성취해놔노? 그 진술서 보면 기가 막혀. 꽃다발을 주러 왔는데 그 자리에서 옷을 뺏기고 강제추행을 했대요. 다 보는 데서. 우와. 그래가 그걸 이만큼, 이만큼 고소한 사람이 그, 그 고소한 사람은 <laughs> 그래서 우리가 그 꽃다발 주는 사진을 영상으로 제출했어요. 영상이 있으니까. 제출했더니 그 여자가 한 말이 전부 거짓말이잖아. 그러니까 형사가 뭐라는 줄 알아요? 뭐로 진술합니까? 영상 하나만 제출하면 되지. 이러고 앉아있어.
어? 근데 그 사람이 써놓은 거는 보면은 막 기가 막혀. 소설을 써놔서 기가 막히죠? 아니, 꽃다발 주러 온 그 시간은 정확하게 써놨어. 어. 그러니까 꽃다발을 줄 때 옷을 다 뺏겼다는 거야. 여러 사람 보는 데서. 이게 뭐요? 어, 그러니까 내 진술에서 보면 말이 안 나오는데 그걸 저쪽에다 막 올려? 기가 막히죠? 한국은행 금고를 찍어가지고 하늘궁 텅텅 빈 조그마한 금고 그게 이걸 닮았다. 마피아 저 뭐야 마약 자금 무슨 도박 자금 또 뭐 저 뭐 보이스피싱 자금이 관리되는 것처럼 돼 있더라. 이게 말이 되나? 우와. 아니 그냥 일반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글을 써놨다니까. 소설도 그런 소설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있는 거야. 자기들이 임의대로 써서 올리는 보고서니까. 그걸 우리가 재판을 했기 때문에 볼 수 있었어. 그걸 들통나서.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즉시 고소했어. 오케이. 그 사람들은 내가 왜 이런 사람인지 조사도 한번 안 해볼 거야. 어, 근데 자네가, 자네가 왜 그런 소리 하나 이러면서 또 시비 걸겠지. 그건 예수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가 뭔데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러고 시비 걸었지? 음, 지금은 그거보다 더 하지 내가. 음.